2025 신한솔뱅크 KBO 리그 오늘 NC 다이노스 대 키움 히어로즈의 3연전 두 번째 날 경기 고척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1번 리드오프의 박민우 선수를 시작으로 합니다. 2번의 김주원, 3번 손아섭, 4번 맷 데이비슨, 5번 박건우. 라일리 톰슨 선수가 오늘 NC 다이노스의 선발 투수로 나섭니다. 시즌 1승 1패, 19와 3분의 2이닝 6.75의 평균 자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리드오프 푸이그와 2번 송성문의 테이블 세터입니다. 3번 지명타자 카리네스, 4번 최주원, 5번 포수 김건희의 중심타선 클린업. 갖고 있는 것이 많습니다. 이제는 이 봄이 왔습니다. 꽃망울을 터뜨릴 차례만 남아있는 김윤하 선발 투수가 되겠습니다. 반드시 넘어야 되는 김윤하. 잡아당겼습니다. 2루수 낮게 깔린 바운드인데 안정적으로 처리하는 2루수 송성문 선수입니다. 끌어당겼는데 다시 2루수 송성문 쪽으로 투아웃까지 연결됩니다. 떨어뜨린 공 참지 못하면서 삼진으로 이렇게 손아섭 선수가 물러납니다. 땅볼 2개와 탈삼진 1개. 김윤하의 오늘 출발은 상당히 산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장타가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바깥쪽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푸이그와의 첫 대결 삼진으로 이겨내는 라일리 톰슨입니다.
파고드는 그런 궤적을 그리고 던지는데 그럴 때 실투가 많죠. 예.
그렇습니다. 자, 높게 떴습니다. 유격수 뒷걸음질 중견수 내려오는데요. 겹쳐요. 잡았습니다. 어렵게 처리하는 중견수 박건우입니다. 오, 방망이 쪼개집니다. 유격수 쪽 땅볼. 전력 질주 그러나 세 번째 아웃카운트 돌아오고 있습니다. 나란히 3자 범퇴 이닝으로 출발하는 오늘의 선발 투수들 김윤하와 라일리의 맞대결입니다. 풀카운트. 방망이 나왔습니다. 왼쪽에 떨어지는 깨끗한 안타.
자, 정말 대단한 타격입니다.
투아웃 이후에 팀의 첫 출루가 나왔습니다. 서호철 초구 당겼는데 왼쪽에 다시 같은 코스의 안타. 자, 투아웃 이후에 연속 안타. 하위 타순이 물꼬를 터주고 있는 득점권 기회 이어가는 NC입니다. 5&2 그러나 3구 만에 터치며 물러나는 박세혁 선수입니다. 투아웃 이후 권희동과 서호철의 연속 안타. 그러나 득점의 기회를 놓치고 마는 NC 다이노스였습니다. 자, 타격에 의사 없었고 낮게 깔리면서 자, 스트레이트 볼넷. 자, 3-1에서 몸쪽 빠집니다. 연속 타자 볼넷. 그러다 보니 키움 히어로즈 타자들도 타석에 좀 물러나면서 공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3구째 걷어 올렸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네, 이런 부분이에요. 계속해서 직구인데 결국에 던질 수 있는 게 직구밖에 없다라고 또 판단이 됐고, 타자는 스트라이크 존을 작게 가운데 쪽으로 형성하고 있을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네, 정확하게 가운데가 오니까 여지없이 홈런이 나옵니다.
영웅군단이 기대했던 만년 유망주 박주홍 선수가 KBO 정규 시즌 통산 1호 홈런을 이 석점 홈런으로 신고합니다. 2-2 당긴 타구 3루수 옆을 빠르게 뚫고 지나갑니다. 선두 타자 한재환의 안타. 몸쪽에 들어왔습니다. 박민우로서는 충분히 좀 아쉬울 법한. 자, 초구 공략 오른쪽 떠갑니다. 마찬가지 우측 담장 넘깁니다. 응수하는 김주원의 투런포 쫓아갑니다. NC 다이노스. 우리 김주원 선수도 정규 시즌 1호 홈런인데요. 자, 홈런포로 맞불을 놓고 있는 NC의 김주원입니다.
지금도 변화구긴 했지만 존에서 조금 높은 쪽의 스트라이크로 보였거든요. 정확한 타이밍에 정확하게 맞춰내면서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평균 자책점도 3점대 하면 잘하는 거, 이게 결국에는 맞춰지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타이밍을 포착합니다. 우익수, 그런데 뒤로 공이 빠졌습니다. 잡지 못하는 손아섭 선수는 2루 거쳐 3루까지 달립니다. 3루까지 여유롭게 서서 도착하는 손아섭입니다. 자, 이 부분도 좀 변수가 되겠는데요. 쫓아가는 이제 발걸음 봐서는 그래도 잡지 않을까 싶었는데 순간적으로 공을 뒤로 흘러버렸던.
승이 연달아 오기도 하고 이런 장면들을 너무 많이 봐서
그렇죠. 3루 주자는 위치를 하고 있고 뛸 수 없는 위치에 공이 떨어집니다. 김태진 처리하면서 두 번째 아웃카운트.
승산이 있을 것 같습니다.
풀카운트 피치 높게 떠갑니다. 좌익수 이번에 뒤쪽으로 담장을 안고 떨어졌습니다. 푸이그 처리 어렵고 3루 주자는 여유롭게 득점. 박건우는 2루에 박건우의 동점 2루타. 스코어 3대3 리셋이 됩니다.
이렇게 장타로 연결시키기까지는 쉽진 않았습니다.
바깥쪽 방망이 나오지 않습니다. 볼넷. 다음 공이 65개째까지 불어나고 있습니다. 떨어뜨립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이닝을 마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이닝 3회 초 동점을 만든 NC 다이노스.
결국에 풀카운트 승부. 골라내면서 박세혁이 출루에 성공합니다. 선두 타자 볼넷.
본인도 조금 밸런스가 흐트러지는 모습들이 있어서 잘 못하거든요.
자, 선수들 보입니다. 야수들 오! 마운드에서 충돌인데요. 전태현과 최주환. 전태현 선수가 쓰러졌습니다.
자, 정확하게 마운드 위에 있기 때문에 투수가 비켜주는 거는 잘 한 거고요.
자, 일단 부축받고 일어납니다.
그냥 징이 울리는 것처럼 띵 뭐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예. 예. 자, 우측 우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박세혁 2루에 박민우의 안타. 주자 2루 1루. 키움의 마운드는 베테랑 김선기 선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시즌 5번째 경기 오늘 가져가겠고요. 오늘의 홈런 타자 김주원 선수 초구를 노렸습니다. 좌중간 흘러가는 공 중견수 잡았고 주자들은 스타트를 끊습니다. 그럼 3루 연결 모두 들어갑니다.
손아섭 선수한테 이제 기회가 왔죠. 자, 기회가 왔을 때 만들어야 됩니다.
네. 풀카운트에서 단계 타구 오른쪽에 적시타. 박세혁과 박민우를 모두 홈으로 안내합니다. 역전의 다이노스 손아섭이 해냅니다.
손아섭 선수가 놓쳤잖아요. 이전에 같은 위치에 같은 구조로 두 번은 안 놓치죠.
KBO 통산 최다 안타의 주인공, 매경기 경신을 이어가고 있는 손아섭 선수.
어려워지잖아요.
네.
지금은 이제 이기고 있기 때문에.
자, 공 3개로 얼어붙게 만드는 라일리입니다. 변화구로 삼진 아웃.
맞습니다. 네, 지금 뭐 오늘 많이 쓰지 않았던 이 커브도 쓸 수 있는 또 여유가 생기는 거죠.
예.
좀 와일드하고요.
예. 빠른 볼 마운드를 때렸고 유격수 2루수 겹칩니다. 1루 송구 빠르게 세이프. 임명웅이 살아남습니다. 풀카운트 벗어납니다. 볼넷. 자, 엉덩이 빠지면서 타격됐습니다. 2루 선택 1루까지 노려봅니다만 1루에 늦었습니다. 주자 1, 3루 투아웃으로 바뀝니다.
그런 부분을 또 이겨내야 되겠죠.
그렇죠.
전태현 선수는.
공이 뒤로 빠졌습니다. 3루자 임병욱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한 점을 다시 따라붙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스코어 5대4 한 점 차. 풀카운트 그대로 들어오면서 삼진. 하지만 한 점을 이번 4회 말 다시 회복한 키움이었습니다. 한 점 차 팽팽한 접전은 계속 이어집니다.
유격수 어티오른 바운드 잡아냈습니다. 1루 송구됩니다만 송구의 방향 빗나갑니다. 세이프. 절반의 성공을 거뒀던 김태진이었습니다. 이제 선수들 좋은 수비 펼치고 나서 아쉬울 것 같아요.
네. 지금의 바운드는요 정말 잡기 힘들었어요. 저거를 잡아
어우! 못 맞는 볼입니다.
바스타 작전이 나올 수도 있고요.
예. 번트를 투수 앞쪽으로 댔습니다. 포수 잡았고 1루 쪽에서 아웃카운트 올라갑니다. 자신을 희생한 결과 서호철 선수가 주자들을 한 베이스씩 이동시켰습니다. 희생 번트.
잡고 쳤는데 늦는 거예요. 이게 본인이 조정할 수가 없는 타이밍인 거죠.
몸쪽에 꼼짝 못합니다. 그대로 삼진아웃.
보완을 해서 추가를 하면
자, 바운드 큰 땅볼입니다. 3루수 잡아놓고 1루 쏘는데 1루에서 아웃 올라갑니다. 위기를 막아내는 전태현 3루수의 좋은 수비. 이렇게
볼넷을 내주면서 위기를 계속해서 맞았는데
빠집니다. 볼넷. 2001년생 젊은 선수입니다. 11.57의 평균 자책, 3경기 나왔고 1개의 홀드.
알고 있을 거예요. 그 기회를 또 잡아야 되고요.
그렇습니다. 벗어납니다. 결국은 원하는 승부가 되지 못했던 김민규입니다. 클린해서 볼넷. 최성영 선수가 올라와서 바톤을 이어받았고요. 한 번의 패전 한 경기 딱 나섰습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연속 세 타자 볼넷. 원아웃의 주자는 꽉 들어찼고 모든 베이스 불 켜진 가운데 김건희 선수가 타석에 들어왔습니다.
이 스트라이크 존에 구석구석 던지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
2구째 떴고 우익수 방면입니다. 손아섭 선수가 잡았습니다. 3루 주자 2루 주자 출발. 홈으로 송성문이 파고들고 있습니다. 다시 경기 동점. 희생플라이를 기록하는 타점의 김건희, 점수 5대5 새롭게 출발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대타카드를 준비하는 키움이군요. 강진성 선수를 꺼내들고 있습니다. 자, 5-2 땅볼. 2루 쪽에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가 기록됩니다. 5회가 끝난 시점 5대5, 숫자 5와 함께하고 있는 양팀의 3연전 두 번째 날 경기입니다. 김성민 선수가 마운드로 올라온 키움 박민우 선수부터 상대합니다. 오! 못 맞는 볼 또 한 번 나왔습니다. 자, 스트레이트 볼넷. 키움의 마운드는 어제 홀드를 기록했던 원종현 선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1&2 스윙 삼진.
마련입니다.
예.
그런 공이 없이 떨어뜨리면 잘 안 속죠.
바깥쪽 공을 밀었습니다. 우익수 방면 그 앞에 안타. 빠른 주자인 박민우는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데이비슨 마저 적시타를 기록하는 NC 다이노스. 도태훈 선수가 대주자로 1루에 들어갔습니다.
오늘 경기 같은 경우는 메인이 오고 있지만 사실 기회가 왔을 때 잡아줘야겠죠.
예, 자, 멀리 뻗는데요. 중견수 잡아냈고 3루 주자 충분한 시간이 있습니다. 김주원 선수가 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박건우 선수의 희생플라이 타점 한 점을 더 벌어가고 있는 6회 초 NC 다이노스입니다. 스코어 7대5로 바뀝니다. 올 시즌 승패 세이브 홀드는 아직 없고요. 4경기 나서서 15.00의 평균 자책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인필드 타구를 만들어내서 내보내야 됩니다.
그런데 볼넷이 나왔습니다. 때렸습니다. 중견수. 하지만 코스가 중견수 거의 정면 잡히면서 아웃카운트 올라갑니다. 칼리레스도 아직까지 안타는 없습니다. 땅볼 3유간 깊은 코스 막아놓고 뿌릴 수 없습니다. 타자 주자 올세이프. 몸으로 막아냈던 김주원 스스로 크게 아쉬워합니다. 마운드가 이제 김재열에서 전사민으로 다시 교체가 된 NC 다이노스입니다. 토스 쪽 땅볼 집어들고 어느 토스 1루에 아웃카운트가 한 개 올라가고 있습니다. 5번 타자 김건희 선수 타석으로 연결됩니다. 길게 꺾이면서 스트라이크를 뽑습니다.
다이노스의 필승조의 핵심 투수란 말이죠. 피하는 모습 보여주면 안 됩니다.
2구째는 빠른 볼 낮게 제구되면서
스트라이크 3개로 끝내버린다. 우리 다이노스에 이런 투수가 있다라는 거 보여줘야 됩니다.
스윙 삼진아웃! 그 위기를 전사민이 완벽하게 틀어막으면서 실점 없이 이닝을 정리하고 있는 NC 다이노스입니다. 키움의 마운드는 오석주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4경기 2.08의 평균 자책. 2-2에서 타이밍을 노리고 때립니다. 중견수 앞에 가라앉습니다. 자, 주자 다시 스타트 마운드를 지났습니다. 2루 쪽 베이스 직접 받고 1루 쏩니다. 1루에서 아웃입니다. 기막힌 수비를 보여줍니다. 타석의 이형종 선수입니다. 걷어 올렸습니다. 좌중간 코스 좌익수와 중견수 그 사이에 떨어진 안타. 시즌 첫 안타를 신고하는 베테랑 이형종 선수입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1-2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박조웅 선수가 물러납니다.
또 구종들이 있잖아요. 예.
8번 타자 김태진 선수 초구를 노렸습니다. 병살 코스 2루 거쳐 1루까지 6-4-3의 병살타. 전사민이 야수들과 함께 멀티 이닝을 삭제하고 있습니다.
류진욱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한 차례 세이브가 있긴 합니다만 아직까지는 증명해야 할 것이 스스로도 있을 류진욱 선수.
스포타임 Baseball을 시작으로 해서 저희가 스포티비랑 또 인연이 됐었죠.
<laughs> 아우! 예. 오른쪽 뻗어가는데 우익수 방면 정면이네요. 잡힙니다.
맞더라도 우측으로 가야 됩니다.
2루 수적. 오늘 경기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엎치락뒤치락 승부를 경기 내내 펼쳤던 두 팀의 이야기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최종 스코어는 7대5, 어제 패배에 대한 설욕을 성공하고 있는 원정팀 NC 다이노스입니다.